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할렐루야, 유년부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축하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다시 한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 안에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저희들을 위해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저희의 죄를 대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죄 지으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보다 내가 계획 세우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이 흔들리는 이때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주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 속에서 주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어진 일상의 소중한 시간들이 얼마나 귀한 시간이었는지 깨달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박성군 전도사님께 기름 부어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이지만 끝까지 집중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부활의 기쁨을 나누며 소외되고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 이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실 주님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다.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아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성군 전도사입니다. 오늘 무슨 날인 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축하합니다. 예수님 부활 축하합니다. 매년 교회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귀한 날로 부활절이라는 절기를 지킵니다. 우리는 매년 돌아오는 부활절을 특별한 날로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를 향하신 사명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명이 뭐예요? 네, 사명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이것을 해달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예를 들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전도하라고 하신 것, 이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 모두들이 지켜야 할 사명이 바로 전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양순이는 예수님의 사명을 잘 지키고 있나요? 네, 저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면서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함께 예배하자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와, 대단하네요. 우리 양순이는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며 신앙을 지키고 있군요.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부활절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죄를 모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말씀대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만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모두 헛것이고 거짓 증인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십사 절과 십오 절 양순이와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한 복음도 헛되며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그분에 대해 증언했으니 하나님에 대해 거짓 증언한 사람들로 판명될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양순이 잘 읽어줘서 고마워요. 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너무나 불쌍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 온 것처럼 죽은 자들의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해 옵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결국 우리들의 부활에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 한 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부활의 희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수님이 거짓이 아닌 진짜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은 모두 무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이 없습니다. 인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가 사람들을 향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그때 이슬람 교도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선생, 이슬람교는 기독교가 갖지 못한 것을 한 가지 더 갖고 있어. 무엇인지 아시오? 그것은 바로 메디나에 가면 관이 있는데 그 안에 모하멧의 시신이 있어서 그가 일찍이 이 세상에 살고 있었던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요. 그러나 기독교는 예루살렘에 가더라도 빈 무덤밖에 없지 않소. 그러자 존스 선교사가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좋은 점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점이 기독교와 이슬람교 간에 하늘과 땅만큼 큰 차이가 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종교가 죽음의 종교인 반면 우리 기독교가 생명의 종교, 곧 부활의 종교가 된 것이 바로 그 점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죽는 것은 누구나 무서워하는 것이고 누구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이 사망은 찾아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사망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바로 사망을 정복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사망은 예수님을 이겼고 예수님은 사망에게 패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 사망은 정복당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사망은 분명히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처럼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고백한 것과 같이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라고 담대하게 죽음에게 승리를 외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본문의 다음 절인 칠 절을 보면 여인들은 천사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게 됩니다. 천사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이후에 갈릴리로 가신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갈릴리는 제자들과 첫 만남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에서 어부 노릇하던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처음 만나고 그곳에서 첫 사명을 허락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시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 위해 갈릴리로 제자들을 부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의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은 힘든 일이 있을 때 쉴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고향인 갈릴리로 내려갔습니다. 제자들이 고향으로 간 것은 실패하고 망해서 고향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사명을 알지 못해 도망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 전도의 사명도 다 잃어버리고 낙심하여 고향으로 옛생활로 돌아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실을 미리 아시고 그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기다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아직도 사랑하고 있음을 알려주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에게 피하고 도망칠 고향이 아닌 예수님을 만난 곳이며 사명을 받은 곳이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과 부활은 모두 우리를 향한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명과 사랑을 늘 망각하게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그 순수한 믿음, 그리고 그 사랑을 처음 깨닫고 기대했던 일을 늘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기쁨만 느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언약과 사명을 재확인하는 일이 곧 예배입니다. 부활의 기쁨 안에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찾고 우리의 신앙의 갈릴리를 늘 기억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부활의 기쁨을 통하여 우리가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부활절을 통하여 하나님 영적인 갈릴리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사명을 잊고 지냈다면 그 사명을 이 부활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부활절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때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위로함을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처소를 삼아 주셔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할 때 또한 가정에서 신앙생활할 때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드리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게 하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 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신 예물 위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예수님의 귀한 복음이 온 세계 열방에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물질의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